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중대한 중요성과 기대를 모은 이벤트에서 한국팀이 한일 가수대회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경연은 음악 캘린더의 하이라이트로 유명한 엠비엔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에서 방송되었습니다. 격렬하고 스릴 넘치는 경연 끝에 프로그램은 한국과 일본의 상위 일곱 명을 모았습니다. 이들 재능 있는 공연자들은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고 호의를 공유하여 감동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통찰력 있는 심사관 설운도는 발표식 도중 눈에 띄는 예측을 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 마이진의 무대가 그녀의 코피날들 이나 마이진의 무대 그 자체인지에 관계없이 전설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 대담한 발언은 이 젊은 아티스트의 독특한 재능과 잠재력을 부각시켰으며 그녀의 미래 공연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였습니다. 생각을 표현했으며 그녀는 한일 가수 챔피언십에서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할 필요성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와 그녀의 팀원들은 실제 형제자매처럼 대회의 즐거움과 도전을 같이 공유했습니다. 그들의 미래 계획은 열정과 동료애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다음에 친구들과 더 즐거운 무대를 만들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고 맛있는 음식을 함께 즐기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단결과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한국팀의 정신을 입증하였고 미래에 더 창의적이고 흥미진진한 공연을 선보일 것을 약속했습니다. 공을 받은 승리를 이뤄낸 후 한국팀은 널리 칭찬받고 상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공연 기술, 단결, 그리고 결단력은 관객과 비평가 모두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한일 가수대회는 경연만의 자리가 아니라 두 나라 사이의 문화적 놀이터를 만드는 기회로 쓰였습의 정신은 이 이벤트를 연간 엔터테인먼트 캘린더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바꾸었습니다. 마이진의 대회를 통한 여정은 헌신과 집중력에 대한 교훈이었으며 이러한 품질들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성공을 위해 음악적 재능만큼 필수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흥미진진한 무대 약속과 대회 참가자들과의 친밀한 우정은 팬들을 사로잡았고 그녀의 다음 창의적인 공연에 대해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참가자들의 재능뿐만 아니라 스포츠맨십과 팀워크까지 평가하는 심사관들의 공정성과 전문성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그들의 건설적인 피드백과 격려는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헌신하는 데 강